비행기로 꼬박 20시간, 동아프리카에 자리한 나라 탄자니아에 닿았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아름다운 산, 검은 대륙의 최고봉이자 아프리카의 영혼 킬리만자로. 만화영화 라이온킹의 배경으로도 유명한 동물의 낙원. 원시 대자연이 살아 숨쉬고 아프리카의 심장소리가 그대로 느껴지는 곳 탄자니아. 마을 여기저기 나뒹구는 쓰레기들. 그리고 이 악취와 아무렇지 않게 섞여 살아가는 마을 사람들.
정말 건강하지 못한 환경에서 살기 때문에 죽는 건데, 그런데 지금 이 가난한 아이들은 갈 곳이 없어서, 더 이상 갈 곳이 없어서 찾아간 곳이 쓰레기 더미이기 때문에 거기서 살아야 되고, 또 그 쓰레기 더미에서 아이들이 자라고 있잖아요.
네. 네. 이건 그냥 썩은 물이에요, 썩은 물. 이걸 왜 싣고 가는 거예요? 지상낙원이라 불리는 탄자니아. 하지만 어디에도 낙원은 없었습니다. 그 쓰레기 더미 사이로 흐르고 있는 물을 사 먹을 돈이 없어서 떠다가 마시고 밥을 해 먹고 몸을 씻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이들에게 피부병이 생기고. 깜짝아. 그 뒤에 숨어있던 충격적인 모습. 왜 그런 거예요? 왜?
Walifanyia hospitalini.
이게 항문이 없어요, 아이가. 그래서 항문이 이렇게 배로 나온 거예요.
밖으로 위태롭게 나와 있는 이것은 자궁이라고 했습니다. 이 작은 몸으로 얼마나 큰 고통을 견디고 있는 걸까. 그러면은 앞으로 한 3, 4개월 정도를 기다려야 되는데 그동안은 어떤 치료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Naendelea tu kununua vile mabandeji wakati nimejifungua au
Yaani sasa hivi.
Atakapofunguliwa, wakati atakapofunguliwa tu.
자식의 고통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엄마의 심정을 그 누가 헤아릴 수 있을까요?
작은 소망이 있다면, 내게 작은 소망 있다면, 사랑을 전해주며 사는 일 그 하나요. 작은 소망이 있다면, 내게 작은 소망 있다면, 어두운 세상 속에도 한 줄기 빛이 되기. 그분 내게 준 사랑보단 티끌처럼 작겠지만 단 하루를 산다 해도 그분의 그 길을 함께하기. 작은 소망이 있다면, 내게 작은 소망 있다면, 세상에 꽃되기보단 한 방울 비가 되기.
때론 욕심이 내 두 눈을 모두 다 막겠지만 그분 내게 보여준 그 크신 사랑을 놓지 않기. 작은 소망이 있다면, 내게 작은 소망이 있다면 가슴에 새긴 그분의 사랑을 나눠주기.